충남 홍성에 위치한 변성기 전문제조 중소기업인 주식회사 삼능. 이 업체는 1982년 창업 이래 축적된 기술력으로 800kV용 BCT 최초 개발 등 변성기 부분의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촌 지역에 위치한 기업의 어려움은 바로 현장 실무를 겸비한 유능한 기능 인력의 확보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사의 인력난을 한 번에 해결해준 고마운 해결사가 있다고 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회사의 인력난 고민을 해결해준 것은 바로 산학일체형 도제학교입니다. 이는 현장 실무 중심의 유럽식 도제교육에 학교 교육의 강점을 접목시킨 한국형 도제교육 시스템입니다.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는 기업 맞춤형 훈련 진행으로 기업과 학교가 함께 현장 실무에 필요한 인재를 키울 수 있습니다. 도제학교 졸업 후에는 피텍 연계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하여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2019년 1월에 홍성공업고등학교 도제교육을 이수하고 졸업한 4명 학생 모두 주식회사 삼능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2년 동안 주식회사 삼능에서 도제교육을 받은 결과 신입사원이 하는 일이 아닌 경력사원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4명 모두 일과 대학 공부를 병행하며 희망찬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제가 변성기 제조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하는 꿈을 꾸고 실현하는 희망을 갖게 된 것은 일학습 병행제가 있어서 가능합니다. 저는 도제학교 졸업 후 바로 취업과 동시에 피텍으로 대학 진학을 했습니다. 또한 병역특례도 받을 수 있어 일석삼조의 혜택이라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일학습 병행제 최고!
현재까지 제가 가장 잘한 선택은 도제 교육을 이수해서 졸업 후 정규직 사원으로 취업한 것입니다. 또한 피텍 사업으로 대학에 무료로 다니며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일학습 병행제는 제 삶의 행복 도우미입니다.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등 일학습 병행제는 학교와 기업을 오가며 현장 실무 능력을 키우는 새로운 직업진로 경로를 정착시켰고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숙련된 기술을 전수할 수 있는 최고의 교육입니다.
저희 기업의 입장에서는 유능한 기능 인력의 확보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사는 4명의 도제학교 졸업생이 그동안의 도제교육으로 회사의 중요한 업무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어서 매우 만족합니다. 따라서 일학습 병행제가 학생의 입장뿐만 아니라 기업의 입장에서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제도라 주변 기업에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21세기는 학력보다 능력과 기술이 곧 가치이고 존중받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 우리 모두가 더 높이, 더 멀리 날아오를 수 있고 청년과 기업 모두가 행복 실현의 지름길, 일학습 병행제가 바로 직업교육 시대 글로벌 리더인 우리의 희망이고 미래입니다.